자, 가자. 뛰러 가자.
얘 왜 아무
뛰어와야지, 뛰어와야지. 어, 뛰어.
아무런다 나지 마.
알았어. 빨리 뛰어.
아무런다 나지 말아.
알아서 걸어갈게. 응. 응. 형아 안 뛰잖아, 형아도. 와, 일 등? 어, 여기. 일로 가는 거다. 여기 못 들어간대. 여기 들어가면 안 된대.
들어가서는 못 보네.
어, 그럼 들어가면 안 되지. 여, 여기가 어딘지는 알아? 여기 유명하지 않냐? 무슨 능 같지 않니? 이게 무슨 능 같지 않아?
아빠, 좀 나봐요.
이 정도 능이면은 왕의 자손들이라든지 세자 이 정도의 능이 되지 않을까? 어? 그렇지 않을까? 거기, 거기 종이에 분명히 있을 거야. 봐봐.
음, 종이 그런 거 없는데?
아이, 종이에 설명 있어. 근데 네가 안 읽어서 그렇지.
아니야, 그런 거 없었어. 이거는 체험학습하는 그거고.
우리 밥 먹으러 갈까요?
글쎄.
밥 먹으러.
여기 뭐,
엄마 배고파요.
배고파?
배고픈데 밥 왔어요?
밥 줄게. 응.
우린 지금 배고파서 아무것도 먹을 것도 안 보이고.
아, 배고파가지고, 세연아, 아빠 가방에 뭐가 있어?
아빠 가방에 음료수?
응. 그렇지. 음료수도 있고.
음. 네, 엄마 아빠 보면 어쩔 수 있잖아.
야, 이 거북이가, 이 거북이지?
어, 이빨 있잖아요.
어.
보세요. 엄마 저도 보여요. 어, 거북이 맞다.
왕자네.
왕자?
어.
음, 왕자를 여기다가
왕자 거북.
태, 태, 태종 왕자 충, 뭐냐, 군신도 써있네.
이렇게 좀 해놓은 거야? 음,
한우님?
한글로 설명서는 없다?
올라가지 마, 기현아. 기현아, 올라가면 안 돼.
저기 놀이터다.
아니야, 놀이터 아니야.
기현아, 그거 엄마 주세요. 엄마 갖고 있을게.
이리 와.
기현아.
응, 얼른 가자.
기현아, 엄마 갖고 있으니까 엄마 주세요.
기현이 여기, 세연이 여기 올라가야지. 어. 올라가 보자. 아,
아버지, 근데 다시 말살살.
알았어. 이거 따라. 응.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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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내 찾았다.
응. 어, 조심, 거기 가면 안 돼. 응. 이리 와. 이리 와. 응.
우리 밥 먹으러 가자요.
이거, 이거 다 보고 밥 먹으러 가자.
이거 여기 있어.
응. 가자. 가자, 이제.
우자자. 여기에서 우리 밥 먹고 갈.
아니야.
여긴 너무 늦.
밥 먹고 갈 건 아닌데. 어, 조심해, 뛰지 마. 응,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아이.
응. 우리 아들들 뛰지 마, 다쳐. 응. 가자, 이제, 이제 뛰어도 돼. 가자. 가자, 기열아, 이제 뛰어도 돼.
아야!
<laughs> 빨리, 뛰, 빨리 뛰어와야지.
아버지, 아버지 바보야!
왜 뛰어와야지?
아버지 일어나지 마!
알았어, 아빠 안 뛸게. 아버지는 안 뛸게. 응. 혜연이 이쪽으로 다시 뛰어와야지. 이쪽으로 다시 뛰어야지. 응.
일어나!
왜 형 뛰는데?
아기다!
너도 뛰어야지.
앉아서, 앉아서 많이 뛰어요.
어, 형아는 이제 다 커서 잘 뛰어.
나는 이제 내가 더 강해졌어요.
너도 잘 뛸 수 있어. 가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아들들.
그래요. 제가 훨씬 더 강해져.
응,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
엄마, 진짜 아파요.
좀 그러자.
제 맛이 어때요?
응, 그래, 잘 뛰네. 응?
손 잘 봐요.
응.
두 시 돼 가는 거지. 우리 한 시에 들어갔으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나?
응. 기열아, 이리 와. 뛰지 마. 뛰지 마.
네, 응.
이제 갈 거야.
두 시 사 분.
응. 가자.
애들이 배고프고.